네, 안녕하세요. 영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거미집의 이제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거미집이 스릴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공포 영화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무서운 영화 아니고요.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유쾌하고 재밌고 그리고 웃음을 이 도처에 끝없이 이어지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웃음의 장치를 이제 영화 곳곳에 이렇게 많이 뿌려놨는데 그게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또 식성에 맞게 또 코드에 맞는데 아무데나 막 이렇게 웃으셔도 되는 작품이고요. 영화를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영화 내내 어떤 정말 지랄 맞은 미친 대소동이 일어나거든요. 이제 그런 소동의 어떤 난관과 역경을 뚫고 자기의 어떤 걸작을 만들기 위해서 나아가는 영화 감독과 또 영화인들 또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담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모두 자신들의 어떤 걸작을 마음속에 품고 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뻔한 재미나 웃음 이런 것들을 좀 지양하고 새로운 어떤 웃음과 또 색다른 어떤 맛을 내려고 했습니다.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요. 영화 내내 미치기 일보 직전까지 간 김열 감독을 열연하신 송강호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아니, 감독님 말씀하실 때 전부 다 이쪽만 쳐다보시고.
존경합니다.
예, 아무튼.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네, 감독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이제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정말 처음부터 언제 어디든 웃으면서 볼 수 있는 영화고요. 막 이렇게 뭐 어렵고 막 그런 영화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웃으셨다고 주변에서 얘기 많이 들었고, 이 영화가 이제 70년대 초반의 한국 영화 촬영 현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이제 감독과 배우들이 어떤 작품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좌충우돌하고 그런 어떤 과정이고요. 그래서 영화 속에 또 영화가 한 편 나오고, 그래서 아주 다양한 볼거리가 있고 재미가 있는 영화가 아닐까. 그래서 좀 보시면은 한국 영화 이런 영화가 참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늘 우리 영화 하면은 딱 A부터 뭐 A, B, C, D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래서 아주 반가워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2시간 남짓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을 내셨는데 그 시간이 결코 아깝지 않고 오랫동안 기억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꼭 되리라고 생각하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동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이 아닌 이렇게 부산에 와서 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 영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영광을 또 얻네요. 지금 송강호 씨가 얘기하다시피 영화는 여러분들이 보셔갖고 판단을 하셔야겠지만은 재밌는 영화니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후에 또 토요일 날 주말 낮 시간을 저희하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보시고 재미있으면 끝내라고요, 얘기? 그렇게 하면 또 난 못 끝내. <laughs> 어디 가서 재밌으면 많이 홍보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한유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독특하고 신선한데요. 열린 마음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도 역의 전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 이제 부산에서 무대 인사 처음인 것 같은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기도 하고, 또 서울에서 뵀던 분들이 <laughs> 얼굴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두 시간이, 미도는 김열 감독을 굉장히 지지하거든요. 여러분에게도 그 거미집이란 영화가 아주 지지받는 그런 선물 같은 작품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극중에서 탑스타 강호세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셨어요. 다 이쁘다, 이쁘다, 멋있다 그랬는데 저도 해줄 줄 알고 조금 기다려봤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저 영화 재밌습니다. 색다르고 아주 매력적이고 신선한 영화입니다. 잠시 후에 만날 저희 영화 거미집 아주 맛있게 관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날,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아주 많은 영화들 중에 저희 거미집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이민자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감사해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 영화 거미집으로 부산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뵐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분 좋고 영광이고요. 영화를 즐겁게 보실 수 있는 관람 포인트는 앞에서 멋진 배우분들이 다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그거는 생략하고 <laughs> 아무튼 오늘 즐거운 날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의 즐거운 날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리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